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예, 네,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십일 장 십오 절, 십구 절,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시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 자기 보좌에 앉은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감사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무론 대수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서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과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네, 일곱째 나팔 소리. 일곱째 나팔 소리는 마지막 추수입니다. 일곱째 나팔 소리에 대해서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아멘.
이 일곱째 나팔 소리는 마지막 추수를 알리는 나팔 소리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했습니다.
아멘.
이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나팔을 불매 예, 하나님께서 이리 올 하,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했습니다. 십일 장 십이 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아멘.
예, 마지막 추수로 이제, 예, 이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추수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대, 대환란, 일곱 대접의 대환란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제 그, 음, 대환란이 있기 전에 마지막 추수를 이제, 예, 걷어들이는 거예요. 마지막 추수. 우리가 농부, 농부들도 보면은 그죠? 추수할 때 처음, 처음에 추수하는 게가 처음 추수가 있고 또 중간에 추수가 있고 또 마지막에 마지막 또 추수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농부들이 추수하는 것처럼 하나, 하늘나라도 예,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추수하는 것이 여러 번 있습니다. 여러 번 있는데 이제 예수님이 마지막 이제 추수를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 읽어보실게요. 시작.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야한 낫을 가졌더라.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 그리고 십오 절 말씀도 읽어보실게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오 절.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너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이제 낫을 휘둘러 곡식을 거두는 거예요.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추수에는, 마지막 추수에는 이제 누가 들어가냐면, 어, 두 증인이, 두 증인이 복음을 전한다고 했죠. 어제 두 증인이 이제 두 증인이 두 촛대로 복음을 전합니다. 두 증인이 두 교회에서 예, 복음을 전하는데, 그러면 그 두 증인이 전한 그 복음의 복음을 전해 들은 사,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들이 이제 그들이 익었다는 거야. 그들이 그들이 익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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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둔다는 거예요. 그들을 그들이 익었다는 거예요. 그, 그들이 익었는데 그들이 익었는데 이제 그 보면은 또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익었나, 그들이 어떻게 익었나 보겠습니다. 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 처음에 받아들이고 믿음이 성장하는데 기, 기간이 있잖아요. 그 기간이 있습니다. 그 기간이 삼 년 반 동안 그 믿음이 성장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천, 그래서 삼 년 반 동안, 마흔두 달 동안 예, 천이백육십 일을 예, 믿음이 성장하는 기간이에요. 그 기간 동안에 누가, 누가 그, 그 성도들을 돌보는가. 그 보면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 절, 십이 장 이 절 보시겠습니다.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아멘.
십이 장 일 절 읽어보실게요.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면류관을 썼더라.
아멘.
열두 별의 면류관을 썼더라는 거예요. 열두 별의 면류관을 썼더라는 것은 이 복음을, 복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이것은 이제 그 두 증인이, 두 증인이, 두 증인이 복음을 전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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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했는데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받아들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이 이제 막, 예, 그 여자로, 여자로, 아, 예, 막 태어난다는 거예요. 여자의, 여자의 배에서 이제 해산하게 된다는 거예요. 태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태어나게 되는데, 그러면은 태어나서 그 자라는 가정이 있잖아요. 그죠? 양육되어지는 가정. 아이가 태어나면 양육되어지는 가정이 있잖아요. 아이가 배에서 태어나면 양육되어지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 양육되어지는 가정이 그 시간이, 예, 마흔두 달, 예, 일천, 일천이백, 음, 이백육십 일입니다. 일천이백육십 일. 그 말씀 보실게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육 절 읽어보실게요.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한 곳이 있더라.
아멘.
이제 그 여자가, 예, 그 여자라는 것은 이제, 어, 이제 말하자면 성도들을 돌보는 사람이에요. 성도들을. 예, 두 증인이 전도한 사람들, 성도들을 돌보는 사람들인데, 그 이제 그들이, 그런데 그 돌보는 사람들인데 이제 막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한 곳이 있더라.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한 곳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얼, 이 성도들을 누가 핍박하나, 핍박하느냐? 핍박을 합니다. 엄청 핍박을 합니다. 그 성도들을, 예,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하고 핍박을 합니다. 어, 누가 핍박을 하냐면은 붉은 용이, 큰 붉은 용이 핍박을 한다는 거예요. 어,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이 장 요한계시록 십이 장 삼 절 읽어보실게요. 시작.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붉은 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 붉은 용이 그 여자로, 예, 그 이제 그 여, 이제 여, 여자, 여자를 막, 예, 쫓아 막 이렇게 막 추격하는 거예요. 성도들을, 예, 핍박하고 붉은 용이, 예, 핍박하고 이제, 예, 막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성도들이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광야로 도망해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하나님의 예배한 곳이 있는 곳에서 그 성도들을 양육합니다. 그래서 어, 마흔두 달 동안 양육합니다. 마흔두 달 동안 양육이 끝나면 이제 양육이 끝나고 그 시간에, 예, 그 시간에, 그 시간에 양육이 끝나고 이제 마지막 추수로 예수님이 이제, 이제 여기 말씀을 보면은 이제 곡식이 다 익었다, 다 익었다 하는 거예요. 이제 마흔두 달 채우고 그래서 곡식이 다 익었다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예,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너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하니, 곡식이 알곡은 누구의 성도들을 나타냅니다. 성도들을 나타내요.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런 거는 이제 그, 예, 성, 여자가 낳은 그 성도들이, 여자가 양육한 그 성도들이 이제, 음, 마, 예, 추수, 마지막 추수로 거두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 거두어지게 돼요. 일곱째 나팔이 불리었을 때, 일곱째 나팔이 불리었을 때, 예, 네, 일곱째 나팔이 불리었을 때 이제 거, 이제 거두어지는, 예, 추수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알곡이 천국에 거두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십육, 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육 절, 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거두어져서 거두어진 마지막 추수로 거두어진 그 거두어진 영혼들이 이제 하늘, 하늘에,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읽어보실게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제 하늘에서는 이제 올려진 백성들이 이제 올려진 하나님의 신부들이 이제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영원토록 왕노릇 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세상 나라가 모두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일곱째 나팔 불렸을 때, 일곱째 나팔 불렸을 때에 천국에서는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제 그러는 거예요. 세상 나 모든 나라가 이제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고 이제, 이제, 이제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하니까 이제 장로들이 아멘하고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하는 것입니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십육 절 읽어보실게요. 시작. 하나님 앞에 자기 보좌에 앉은 이십사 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아멘.
아멘.
이제 불려진 하나님의 그 신부들이, 주의 신부들이 이제 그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와 나라가 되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영원토록 왕노릇하고 다스리로다 선포하니, 예언을 하니 그 장로들이 아멘하고 경배하며, 예, 엎드려 하나님 앞에 자기, 예, 그 자기 보좌에 앉아 있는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그 엎드려 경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하고 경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보면은 말씀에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백성들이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외칠 때에 외칠 때에 외칠 때에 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경배했다는 것은 어 신부가, 예, 올려진 신부들은 장로들보다 더 신분이 높아요. 아멘.
아멘.
장로들이 아멘하고 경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하늘의 이십사 장로들보다도 더 정말 보배로운 자리, 왕의 자리, 예수님이 왕이신 왕의 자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왕의 자리까지 함께 하게끔, 예, 은혜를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아멘.
그 보좌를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보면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오 절 읽어보실게요. 시작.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아멘.
이제 우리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린다는 거예요. 다스릴 남자라 했습니다. 이거는 남자라 한 표현은 군사, 군사를 표현한 거예요. 군사라 표현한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여자 남자 없어요. 군사. 예수님하고 우리는 영체의 몸으로 예, 군사가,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남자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 십칠 절, 십칠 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칠 절 읽어보실게요. 시작. 가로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하시도다 했습니다.
아멘.
예, 요한계시록 예. 그래서 이제 그 이방들이 또 십팔 절에는 네, 말씀을 이제 그 보면은 어, 중반절 십팔 장 중반절 읽어보시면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며, 아멘.
아멘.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는 거예요. 상 주신다는 거예요. 들림 받는다는 뜻이에요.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 주신다는 말은 예, 천국에 들림 받는다는 거예요. 천국의 신부로 초대받는다는 것입니다. 예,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 보실게요.
아멘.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아멘.
아멘. 우리가 하늘로 올라갈 때 우리의 모든 원수들은 예, 구경하게 됩니다. 우리가 영화로운 몸이 영체의 몸이 돼서 하늘로 올라갈 때 땅의 모든 원수들은 예, 부러워서 부러워서 부러워, 부러워, 부러워하며 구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이 열리니 예, 언약궤가 보이며 십구 절 말씀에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 말씀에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인다는 거. 언약궤가 보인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 보인다는 거예요. 말씀이 보인다는 거는 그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 십이 장 오 절, 계시록 십이 장 오 절 말씀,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예, 우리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 아이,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이것이 다 우리에게 이루어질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에 올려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언약궤가, 언약궤가 이루어지는 말씀입니다. 성전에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솔로몬 성전에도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 보존했습니다. 솔로몬, 솔로몬 왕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보존할 수 있는 성전을 건축하는데 솔로몬 왕에게 건축하게 했어요. 다윗 왕에게 건축하게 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 왕에게 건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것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요, 특별한 은총인 것입니다. 아무나 성전을 건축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예, 그것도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솔로몬 왕이 건축을, 성전 건축을 했기 때문에 엄청난 복을 받은 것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도 살아생전에 하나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큰 은혜요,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소망하고 기도하고 이루어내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 하늘나라를 반드시 우리가 이루어내고 성전이 열려서 우리는 하늘로 들림받아 예수님의 신부로 영원히 예수님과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날을 고대하며 어, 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으심으로 말씀에 깨어나고 기도로 성령의 방언 기도로 늘 무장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가라바 사울레 샤라바 가바바바.